안녕하십니까. 자, 어, 팔방성 노간주나무 어, 일 편에서 보시고 오신 분도 계시겠고, 어, 지금 이 편을 바로 보시는 분도 계시겠습니다. 자, 이 편을 지금 바로 보고 계시는 분은 어, 지금 바로 그냥 일 편으로 가시는 것이 선생님들에게 이해를 돕는데 편하지 않겠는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아쉽지만 잠시 끄시고 일 편으로 가셔서 일 편에 이제 영상을 쭉 한번 보십시오. 보시고 괜찮으면 좋아요 하고 이 편으로 오십시오. 네, 좋아요 누르지 않고 이 편으로 오신 분은 조금 마음의 부담이 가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을 하면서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계속 하겠, 계속 하겠습니다. 일 편을 계속 보신 분은 이어서 일 편에 이어서 계속 말씀을 드리면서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의 지금 이제 막바지에 이르고 있습니다. 지금 가지 사이사이에 어, 묵은 잎도 털어가면서 어, 진행해 오고 있는데, 어, 설명도 하고, 하고 또 작업도 하고 시간이 제법 걸립니다. 근데 뭐 말을 하나 안 하나 손은 계속 놀리고 있으니까 이만큼 시간이 많이 걸린다 거예요. 이 조그만 손바닥에 올라오는 이 나무가 손 보는데 이렇게 시간이 많이 걸려요. 하나하나 안에서부터 잔 가지 하나하나를 잡고 손질을 하려고 하네. 네, 이렇게 해야 에, 옳은 나무가 되고, 또 이제 완성 단계에 있는 이런 나무는 또 하나하나 이렇게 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여기 보니까 안쪽에 보세요. 보이시나요? 자, 지금 어, 불빛이 강하니까 환하게 돼가지고 뭐 전체 안 보여요. 자, 이 속에도 안에는 이게 가지가 이렇게 덮고 있으니까 속에서부터 이렇게 움이 트고 있는 상황이 됩니다. 간접 조명.
제가 영상을 잠시 스톱한 줄 알고 스톱 시키고 시켜놓은 줄 알았는데 스톱 시키지 않고 스탠드로 옮기고 막 이렇게 했네요. 뭐 좋습니다. 자연스럽게. 예, 뭐 못 볼 걸 보여드린 건 아니니까. 자, 그리고 이제 삽목을 제가 일 편 마무, 마무리 단계에서 삽목을 사월 되어서 새순이 나올 그 시기에 이제 하면 된다고 하고, 그 다음에 여름에 해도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열심히 제가 이렇게 어, 가지 정리를 하고 있는데, 어, 사월, 이제 삼월 말쯤 돼서부터 뭐 삼월 중순 빠르면, 예, 이게 이제 각 마디에서 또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지금 속에 막 움직이고 있는 것처럼. 그러면 불과 뭐, 아, 움이 트는데 하고 보면은 좁쌀 크기로 어, 수없이 많은 눈들이 마디마디마다 생겨가지고 막 올라와요. 그럼 그 눈이 불, 불과 일, 이 주만 자라도 금방 이렇게 돼버립니다. 그러면 이 전체가 또 이렇게 살짝 길어지죠. 그러면 한 달 이내에 다시 한번 또 순집기를 해줘야 됩니다. 그냥 두면 또 아주 어수선한 모양새가 되죠. 그러니까 그 순들이 어느 정도 살짝 탄력을 받았다 싶을 때 이제 순집기를 해주는 거예요. 그때는 손끝으로 어, 싹싹 해주면 아주 부드러운 거기 때문에, 예, 새 순이기 때문에 부드럽게 처리가 가능합니다. 그때는 이제 미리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런 상태에 이제 순이 자랐잖아요. 그러면 일 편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가위 이렇게 잘라서는 되는 게 아닙니다. 간단하죠, 이렇게 하면. 그렇지만 이제 그렇게 하게 되면은 자국이 남으니까 이 스탠드가 구부러지네요.
그렇게 하지 마시고 나무를 이렇게 밑을 잡고 딱딱 이렇게 보면 요철처럼 딱 되어 있죠. 이게 이제 하사관 계급장처럼 이렇게 되어 있죠. V자 형태로. 그래서 잡고 밑을 잡고 딱 당겨서 딱딱 떨어지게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 급하다고 <clears throat> 일반적으로 조경수 전정하듯이 그냥 이발하듯이 뚝 그냥 해버려서는 아주 흉한 모습으로 남을 것이다. 네, 어느덧 다 돼갑니다. 작업이. 자, 거꾸로 놓고 보이시나요? 예. 오랜 세월 보낸 모습이 그대로 남아요. 예. 밑으로 이렇게 쳐진 것은 잘라주면 되겠죠. 자, 이렇게 잡고 거꾸로 잡고, 어, 분생을 오래 하지 않은 것은 이래 거꾸로 잡으면 다 쏟아지죠, 나무가. 예. 이렇게 밑을 보고 쳐지는 건 충분히. 자, 여기 막 새순이 나오고 있는 게 보이나요? 여기. 예, 거꾸로 보니까 뒤집어서 이렇게 보니까 안에 어, 속속들이 상황들이 잘 보이네요.
자, 거의 다 된 것 같습니다. 순, 순집기는 거의 다 된 것 같아요. 자, 이 작은 나무에서 이렇게 솟아나는 거예요. 자, 이 작은 나무에서. 자, 형태가 나오나요? 네. 가지와 가지 사이사이에 여백과 경계가 드러나고 있죠. 이렇게. 네. 완전히 지금 가지가 어, 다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전혀 처지는 게 없어요. 이렇게 딱 만져도. 네. 작업 다 됐습니다. 제가 다음 기회에 깨끗하게 이 사리 부분도 청소를 한 다음에 또는 청소를 하는 것도 공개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겠, 드리겠습니다. 어쨌든 자, 정리가 다 된 것 같아요. 자, 오늘도 변함없이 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흔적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를 대부분 굉장히 강조를 하시더라고요. 저는 강조는 하지 않겠습니다. 그냥 그런 게 있더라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